유형자산의 일반론. 뭐 설명하기 위한 거죠? 뜻이 뭔데? 그래서 첫 번째 유형자산의 정의가 나와 있을 거예요. 맞죠? 정의. 여러분들 이 정의는 그냥 제가 강의하기 위해서 만든 거야. 책에 있는 정의랑 달라. 그래서 일 년 이상 영업활동에 사용할 목적으로 자, 보유하는 자, 물리적 실체가 있는 자산이에요, 없는 자산이에요? 유형자산이니까. 네, 있는 자산. 그래서 물리적 실체가 있는 자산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정의에서 세 가지가 중요해. 이건 말문제 안 나와요. 뭐 이거 갖다가 틀린 걸로 안 해. 첫 번째는 일 년 이상이다. 왜 중요한 거죠? 자, 유형자산은 자산은 언젠가 비용 처리된다 그랬죠. 팔았을 때 비용 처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사용하면서 비용 처리가 돼요. 사용하면서. 그래서 유형자산이 가지고 있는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비용으로 인식하는 과정을 감가상각이라고 하죠. 근데 만약에 유형자산을 샀는데 육 개월 만에 팔려고 갖고 있는 거야. 내용연수가 육 개월이야. 그럼 지금 비용 처리하나 육 개월 후에 비용 처리하나, 우리는 일 년에 한 번 재무제표 만드니까 손익에 미치는 이펙트가 똑같겠지? 그래서 보통 일 년 이하로 보유하는 거면 사자마자 그냥 비용 처리합니다. 그것 때문에 일 년 이상. 그 다음에 영업활동에 사용할 목적으로 자산은 그 보유 목적에 따라 측정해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사용 목적의 자산을 유형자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건물이라고 하더라도 부동산 매매업에서 판매 목적으로 갖고 있어. 그럼 뭘로 간다 그랬어? 재고자산. 그리고 임대수익 시세차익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토지하고 건물은 뭘로 간다 그랬어? 투자부동산. 이건 틀린 말인지 알겠지? 건물은 절대로 재고자산으로 분류할 수 없다. 이미 밑줄 쳐줬어. 틀린 말이잖아. 그치? 그래서 그 말 또 나와 있을 거라고. 그 다음에 물리적 실체가 있는 자산이죠. 이제 물리적 실체가 없는 것 중에서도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다음 단원 무형자산에서 공개하겠습니다.